안녕하세요. 오늘은 알고리즘 공부를 위한 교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교재를 소개하기 전에 오늘 삼성그룹 소프트웨어 역량 테스트가 있었는데 입사시험이죠. 두 문제가 나왔다 그래요. 제가 들은 바로는 시뮬레이션 문제 두 개가 나왔다고 하는데 아직 문제는 입수를 못했고요. 문제를 입수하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카카오 코딩 페스티벌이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산업이, 산업의 니즈에 맞춰서 교육이 변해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삼성전자나 유수의 기업들이 코딩 테스트로 사람을 뽑으면, 이제 직원을 뽑게 되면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공부라는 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예, 계단식 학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계단식 학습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요거 언어 조금 배우고 또 놔뒀다가 그다음에 자료구조 조금 배우고 뭐 이런 식의 학습을 하게 되면 제자리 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이 계단식 학습의 꼴은 제가 말씀드린 이제 알고리즘을 배운다는 건데, 이 알고리즘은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초등학교에서 시작을 하나, 중학교에서 시작을 하나, 아니면 그냥 대학에서 시작을 하거나 그 대학을 문과를 갔는데 그때 다시 시작을 해도 어쨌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계단식 학습을 밟아 나가야 돼요. 이제 그렇게 보면 일찍 시작하는 게 훨씬 유리한 거죠. 네, 그리고 어려서 시작을 하면 빨리 받아들이고 문법이나 이제 이렇게 코딩할 때 보면 암기를 굉장히 잘하는데, 이 대학생 때 시작을 하시거나 또 더 늦게 시작을 하면 암기를 잘 못하세요. 네, 그 다음에 뭘 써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또 이제 지름길을 찾다 보니까 답을 보고 하시려고 하고 그러는데, 우리 수학 공부도 마찬가지잖아요. 답을 보고 외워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예, 사고력과 창의력을 묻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교재를 보고 내가 깨우쳐 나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교재를 소개해 드릴 텐데, 어, 이 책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이에요. 네, C 언어로 배우는 알고리즘 입문이라고 거의 수학의 정석 같은 책이에요. 내용은 많지는 않은데 그 전반적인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잘 다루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알고리즘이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했잖아요. 그 알고리즘을 배우기 전에 이제 문법을 배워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문법을 완전히 다 배우고 나서 뭐 육 개월 이렇게 배우고 나서 알고리즘을 시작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이게 다 같이 병행하면서, 그러니까 문법을 배워가면서 자료구조를 또 배워가면서 알고리즘을 배워가면서 이렇게 하는 학습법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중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쓴 알고리즘 책들이 있는데 그 알고리즘이 이제 전체적인 내용이 다 담기려면 이제 책이 이렇게 돼요. 굉장히 두껍죠? 네, 내용을 여기 이제 써 있는 건 제가 중요한 것만 골라서 쓴 거고요. 전체적인 내용을 이거 Introduction to Algorithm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 이 책을 다 보면 좋지만 네, 저는 뭐 이 책 다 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끄집어내서 사분의 일 정도 그런 내용으로 나온 한글 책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은 전체적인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뭐가 빠졌는지 뭐가 더 필요한지를 모르니까 일단 이 책은 목차라도 한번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알고리즘 얘기하면서 C 언어 문법 계속 얘기하니까 이제 자바 못하는지 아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 제가 금융결제원에서 자바 강의도 했었고요. 자바 강의 한 이, 삼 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만든 자바 교안이에요. 책은 아니고 이렇게 교안 묶어놓는데 뭐 그 당시에는 굉장히 잘 만든 교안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C 언어 강의는 제가 삼성전자에서 거기도 이제 한 일 년 정도 그렇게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우리가 배워야 할 알고리즘은 stack, queue, union find, priority queue. 이거는 이제 min heap, max heap 그런 거죠. 그리고 이게 C plus plus 같은 데 가면 에스티엘로 해서 다 나와 있어요. 미리 구현이 돼 있어서 저희가 가져다 쓸 수 있죠. 자바도 그렇고. 에스티엘. 네. 이렇게 다, 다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성인 돼서 공부를 하시면 마음이 급하니까 이 원리를 따진다기보다는 이런 걸 가져다 쓰고 싶어 하시는데, 아무리 마음이 급해도 결국 이 원리를 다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C 언어 문법을 하실 때나 처음 배우실 때 이런 스택이나 큐 같은 거는 구현을 하면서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게 좋습니다. Sorting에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속도가 빠른 quick sort 먼저 썼어요. 앞에 거 다 뺐고, 그다음에 merge sort가 있고요. Heap sort 있고, searching에는 binary search tree 있는데 이건 좀 쉬우니까 별로 할 게 없고, 요 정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Red black tree는 좀 뭐 좀 복잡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서 쟤는 이거 밀고 있는 알고리즘입니다. 해시 테이블은 문제 내기는 좀 어려워요. 예, 성능은 좋은데, 그래서 알고리즘 대회 준비하시면 해시 테이블은 빼도 될 것 같아요. 그래프는 비에프에스, 디에프에스, 프림, 크루스칼, 다이젝스트라 있는데 뭐 다이젝스트라는 반드시 정확하게 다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디에프에스는 동국대 문제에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하시면 소프트웨어 대학 그 특기자 전형은 준비가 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더 나아가서 삼성 문제를 풀려면 요즘 문자 열에 대한 처리가 또 많이 요구되기 때문에 radix sort, trie, 케이엠피, 그 다음에 정규 regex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regression expression이요. 정규 표현식, data compression, 이거는 압축이요. 네, 요런 알고리즘들이 있고, 자, 아주 더 나아가면 이제 B-tree, suffix array, max flow 있는데 여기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책도 유명한 책이죠. Fundamentals of Data Structures 해가지고 구조, 자료 구조에서 유명한 책인데 여기도 보면 이제 자료 구조 알고리즘 다 섞여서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이게 영어로 돼 있고 한글 번역판도 있는데 한글 번역판은 이거보다 조금 더 두껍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좋은 책을 보는 게 좋은 방법이죠. 공부하는 데 있어서. 네, 좋은 책을 꼼꼼하게 살펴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프로그래밍 대회에서 배우는 알고리즘 문제 해결 전략이라고 일, 이 권으로 돼 있는데 뭐 지금까지 나와 있는 책 중에서는 이 책이 제일 좋다 그래요. 그리고 문제도 많이 다루고 있고요. 이거 하시면서 백준 알고리즘에 나와 있는 문제들을 이제 병행하면서 풀어보면서, 그러니까 다 보고 풀지 말고 내가 시간을 들여서라도 거기 질문 보면 저는 막 하루 이틀 걸리는데 몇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그건 투자가 아니고요. 내가 풀 수 있을 때까지 계속 깊이 생각하는 건 좋은 거죠. 그러려면 어쨌든 중학생이나 초등학생이나 이렇게 일찍 시작을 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또 좋은 책을 많이 접해보고 하는 게 가장 좋은 학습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